안녕하세요. AMPM 글로벌 박사랑드립니다. 반려동물 업종 R사 마케팅 제안 시작하겠습니다. 차로는 시장 분석, 자사 분석, 운영 제안 순으로 마치겠습니다. 먼저 반려동물 시장 현황입니다. 반려동물 시장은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펫 푸드와 펫용품을 통틀어 펫케어 시장은 최근 5년간 연 8.4%의 높은 성장세를 보이고 있으며 국내 기준 4가구 중 1가구 이상이 반려동물을 양육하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 반려동물 개체수가 증가하고 2026년에는 무려 1,500만 마리 이상이 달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시장이 커지게 된 이유는 펫코노미가 등장했기 때문입니다. 펫과 경제를 합친 펫코노미의 등장은 여러 신조어를 만들어낼 만큼 파급력이 대단했고, 이러한 사람들이 애완용품에 쓰는 비용이 높아지다 보니 덩달아 이를 판매하는 업체도 증가해 온라인 마케팅의 중요성이 높아졌습니다. 경쟁사는 SNS, 바이럴, 검색 광고, 배너 광고 등 다방면에서 온라인 광고를 집행하고 계십니다. 그럼 R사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R사의 주 판매 용품은 강아지 옷, 즉 애견 의류인데요. 강아지 옷에 대한 검색량은 작년 10월부로 하락세를 타고 있습니다. 이러한 환경 속에서 현재 타사에 비해 자사는 낮은 인지도를 가지고 있고 검색하는 연령층은 25세에서 50세로 이들이 주 고객층이 되겠습니다. 또한 남성은 주로 PC, 여성은 주로 모바일을 이용하므로 이에 맞춘 매체를 집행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현재 R사는 네이버 쇼핑 검색만 이용하고 계십니다. 이처럼 전략 없이 한 매체에만 치우친 광고로 현재 브랜딩과 세일즈 모두 저조한 상황이며 넓은 타겟층을 위한 새로운 미디어 믹스와 효율적인 매체 예산 분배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브랜딩과 세일즈를 잡을 수 있는 마케팅 운영 제안을 준비해왔습니다. 이 표는 온라인 고객의 구매 여정으로 소비자는 상품을 인지, 흥미, 검색, 구매, 공유의 과정을 거쳐 구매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에 따라 필요한 매체는 DA, SA, 바이럴, SNS입니다. 먼저 인지, 흥미 부분의 DA 매체입니다. DA 매체는 GDN을 선정했습니다. GDN으로 매체 선정을 한 이유는 첫째, 약 91%의 높은 도달률, 둘째, 고도화된 타겟팅, 셋째, 프리미엄 지면 노출이라는 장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GDN의 키워드 타겟팅, 관심 분야 타겟팅, remarketing을 통해 정확한 타겟팅으로 니즈가 있는 고객에게 인지를 시킬 것입니다. 또한 주 고객층이 25세에서 50세로 폭이 넓은 점을 감안해 이들이 애견 의류의 공통적인 니즈, 예를 들어 방수 재질이나 예쁜 디자인, 안정성과 보온성 등의 니즈를 공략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를 소구점으로 활용해 위의 예시처럼 소재 A/B 테스트로 반응성 있는 소재를 발굴할 것입니다. 다음은 소비자가 검색을 하고 구매를 하는 과정이며 이 과정에서는 SA, 네이버 검색 광고를 집행할 예정입니다. 검색 광고는 자동 검색어 키워드를 파악하고 추출하며 추천 검색어와 연관 검색어 키워드를 파악하고 경쟁사 키워드를 파악해 키워드 관리를 하고 PC와 모바일을 분리 운영해 광고비 누수를 방지할 것입니다. 소재는 사진의 전문샵, 신상과 같은 키워드를 넣어 신뢰성과 호기심을 동시에 심어줄 수 있는 센스 있는 문구와 설명에는 제품의 특징, 폭넓은 사이즈나 방수 재질 등을 강조해 소비자에게 정보를 전달하겠습니다. 더불어 서브링크와 가격 링크로 추가 정보와 꽉 차 보이는 시각적 효과로 눈에 띄는 파워링크를 만들어 드릴 것입니다. 랜딩 페이지는 티셔츠, 원피스처럼 키워드에 상응하는 디테일한 세부 랜딩 페이지를 설정해 고객이 바로 들어와서 물품을 확인할 수 있도록 하고 불필요한 광고를 끄고 광고가 필요한 매체에만 노출해 효율적인 검색 광고 운영을 할 것입니다. 다음은 검색과 구매, 그리고 공유까지 일어나는 과정으로 바이럴을 집행할 것이며 이 부분은 블로그와 인플루언서 협찬을 통해 진행할 것입니다. 현재 자사명을 검색해보면 강아지 유산균을 판매하는 동일한 브랜드명의 광고만 노출이 되며 자사에 관련한 자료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는 잠재 고객 이탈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제 자사 제품을 검색하면 자사 제품을 소개하는 글이나 정보성 글, 후기 포스팅 등이 노출되고 애견인 인플루언서에게 제품을 협찬한 글이 노출되도록 세팅할 것입니다. 이는 실사용 리뷰로 제품의 신뢰도는 올리고 같은 애견인에게는 또 다른 공감을 끌어내 브랜드 인지도와 전환율도 높아질 것입니다. 마지막은 모든 소비자 구매 여정을 아우르는 SNS 부분입니다. SNS는 트래픽 캠페인과 전환 캠페인이 있는데요. 트래픽 캠페인은 자사의 브랜드 이미지를 나타낼 만한 소재를 사용하고 최대한 넓은 타겟팅과 픽셀 설치로 홈페이지 모수를 쌓아야 합니다. 이 과정은 CTR 증대와 CPC 절감이 목표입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모수가 쌓이면 이 모수를 대상으로 전환 캠페인을 시작하는데 이때 소재는 프로모션, 이벤트와 같은 가격을 이용하고 이는 ROAS 증대를 목표로 진행하겠습니다. 정리하며 3개월간의 매체별 가중치를 설명하겠습니다. 초반, 중반, 후반의 KPI를 나누어 그에 맞는 매체별 가중치를 설정해 봤습니다. 1개월 차에는 광고를 막 시작하는 단계로 인지와 흥미 단계에 초점을 맞춰 DA와 SNS 부분을 크게 가져갈 것이고 2개월 차에는 어느 정도 쌓인 인지도로 사람들이 검색을 해서 구매를 할 수 있도록 DA의 비중보다는 SA 비중을 높일 것입니다.
3개월 차에는 이 구매 경험이 공유가 될 수 있는 바이럴에 조금 초점을 맞춰 선순환이 이루어지게 할 것입니다. 이로써 반려동물 업종 R사 마케팅 제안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AMPM 글로벌 전략제안본부 1팀 박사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